아, 너무 대놓고 하는 것 같잖아.
어때요? 라디오 같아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가을마실 어디로 갈지 결정하셨나요? 이번 가을마실은 여기 대전에서 함께 하시죠. 대전행 라디오 열차를 탑승하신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운행을 맡은 여담의 민지.
저는 서울시 청년교류공간의 초입니다.
가을마실의 운행 둘째 날인 오늘의 게스트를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게스트 중 한 분과 여담이 전에 만나뵀던 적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어, 네네, 맞아요. 대전의 여성분들을 이제 세대별로 인터뷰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아,
그 인터뷰이 중 한 분으로 이담비님을 선정해서 인터뷰했었습니다.
아, 저도 본 것 같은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여담 유튜브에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저는 제로사이의 대표 이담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사이의 맥가이버 주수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사이의 공간 매니저 이효진입니다.
제로사이라는 그런 뜻이 궁금한데
대전의 지역번호가 혹시 뭔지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세요, 춘님?
혹시 공사이?
오!
예상 좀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지역번호가 공사이예요. 그래서 제로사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음,
제로사이는 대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서로의 사이를 제로로 만들겠다. 이런 포부도 담고 있는 게 바로 제로사이의 이름입니다.
음,
사실 마술 공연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본캐로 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새로운 걸 뭔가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가지고 이제 제로사이라는 공간을 만들게 되었는데, 어, 대전 하면은 가장 유명한 게 노잼 도시잖아요.
음,
음, 그쵸.
그리고 대동에 와서 하늘공원만 보고 가시거나 카페만 찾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새로운 콘텐츠도 제공하고 싶어가지고 만든 공간이고요.
음,
현재는 대동의 이야기를 담아서 아카이브 전시나 여행자들이 가이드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로컬 미션 투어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대동소담이라는 이름으로 제로사이가 두 번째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어, 대동의 작지만 소중한 이야기를 담아보자 해서 대동소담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아, 음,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는 나의 가족, 반려동물인데요. 대동 주민들은 노년층 인구가 높은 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해서 기획한 전시고요. 단순히 사람의 외로움을 해결해주는 동물이 아닌 가족의 한 구성원인 반려동물을 알리고 싶었어요.
음, 음,
주민들이 진심이 담긴 이런 인터뷰나 사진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느끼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음,
카밍 시그널은 하나의 단편 이야기가 담긴 여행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동구가 어디 있는지 찾아다니면서 대동을 여행할 수 있고요. 대동은 조금 아날로그적인 그런 것들이 더 잘 어울리는 동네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미션지를 수첩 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미션을 직접 펜으로 써가면서 푸는 형식으로 제작을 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무언가 메시지도 담겨 있고, 그래서 커플이나 친구분들께서 또 새로운 여행 프로그램을 원하신다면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우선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한 공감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제로사이에서 진행되는 전시는 굉장히 뭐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전시라던가 아니면 뭐 유명한 작가가 하는 전시가 아니라 사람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음. 음.
그냥 내 이야기 아니면 옆집 친구랑 수다 떠는 것 같은 이야기도 다른 사람에게 들려주면은 공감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우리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함께 공감하고 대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대 이렇게 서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로 이 공간 안에서 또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음, 봉수탕 전시 중에 나는 뭐뭐 할 때이다 라고 적어 놓은 곳이 있었는데 여러분은 각자 지금 무엇을 할 때인가요?
음, 저는 여러분과 만날 때예요.
어...
<laughs> 오늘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이 제로사이에 방문하셔서 저와 만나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음, 대전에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로사이에 방문할 때이다. 네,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네. <laughs>
저는 제로사이 공간 매니저로서 제로사이를 알릴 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음,
이런 이야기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아서 제로사이를 많이 많이 알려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저희 여담표 인터뷰의 트레이드마크인 밸런스 게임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저희가 게스트분들께 밸런스 게임 질문을 드릴 텐데요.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가지 선택지 중에 게스트분들이 어떤 것을 선택할 것 같다라는 그 선택지를 골라서 오픈 채팅방에 올라올 투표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게임의 포인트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답을 고르시는 게 아니라 게스트분들이 이 답을 골랐을 것 같다 하는 답을 고르셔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사실 좀 담비님께, 대표님께 한정된 질문 같긴 한데, 전시 기획자로 유명해지기 vs 마술사로 유명해지기.
와.
네.
마.
저는 이 번입니다. <laughs> 어, 아직 유명해지는 거에 배고파요.
오, 네.
저 하나라도 먼저 잘해야 돼서 이 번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가을마실 두 번째 에피소드였던 오늘은 제로사이의 담비님, 수양님, 효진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한 방송 어떠셨는지 또 소감을 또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스트분들은 어떠셨나요? 오늘 또 참여하신 거에 대해서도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잘 전달됐을지 그런 것들도 궁금하고 사실 같이 이야기하면 좋은데 다음에 조금 더 괜찮아지면 모두 지금 참여하신 분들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로사이가 어떻게 보면 사월 달에 첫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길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그 와중에도 많은 분들이 저희 공간을 들려주시고 공감해주시고 대동 주민들도 저희를 되게 좋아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고 이제 많은 분들도 저희 와서 많이 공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와서 또 대면으로도 만나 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로사이 대동소담 전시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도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네, 그러면 대전행 라디오 열차에 탑승하셨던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운행을 종료합니다. 오늘도 여담 그리고 청년교류 공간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